봐봐. 일 번은 그냥 니네가 풀어. 그죠? 부등식의 범위 해가지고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거 찾아라. 그러니까 충분 조건 찾아라 이 얘기야. 그지? 이 번은 봐봐. x는 영 또는 y는 영이고 이건 뭐야? x는 영 또는 y는 영이죠? 그러니까 이거 필요 충분 조건이지 알겠어? 이 번? 어? 삼 번은 구의 약수야. 그럼 일, 삼, 구고요. 이거는 일, 삼, 구. 얘가 더 크죠? 그러니까 이게 충분 조건. 어? 삼 번이 되는 건지 알겠어? 답은? 일단은? 어? 서? 어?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같은 경우는 얘는 영 또는 일이고 얘를 풀어봐. 이 차 방정식. 그럼 영 또는 일 나오지? 그러니까 이건 필요 충분인지 알겠지? 어? 이제 이거, 이거. 이런 경우는 한번 생각해봐. 이 경우를 먼저 생각해. 이런 경우는 니네가 부등식으로 막 풀기가 어려워. 우리 같은 경우는 그냥 막 대충 풀어도 되는데 이렇게 생각해보라고. 야, 이거야, 이거. 얘가 되고, 얘도 일보다 크고 얘도 일보다 크면 곱하면 일보다 크고 더하면 이보다 큰 거 맞지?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거야, 이거는. 그럼 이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생각을 해봐. 대충. 야, 이거 십이고 얘가 빼기 이, 아, 얘가 십이고 얘가 일이야. 그럼, 아니야. 야, 이거 안 되는 거 한번 찾아봐. 거짓이야, 일단. 이렇게 되는 거. 거짓인 얘 하나 찾아봐. 거짓인 얘 어떻게 찾아야 돼? 얘는 되고 얘 안 되는 거 찾는 거야. P 빼기 Q. 알겠어? 얘는 되고 얘가 안 되는 거. 얘가 되고 얘가 안 되는 거 찾아봐. 숫자. 구하고. 어? 얘는 되고 얘는 안 되는 거 찾는 거야.
어, 일.
구하고 몇? 구하고 일? 구하고 일. 되지? 이거 되지? 여기 일이 없잖아. 그러니까 되는 거야. 예를 들어 구하고 삼분의 일. 뭐 이런 거 되는 거야. 구하고 삼분의 일. 오케이? 거짓이야.